안녕, 김원장이야. 오늘은 운동 연습법은 일도 없어. 그냥 나 이렇게 나와서 주저리주저리 떠들 거거든. 그래서 연습법이 보고 싶은 사람은 패스. 다른 거 봐야 돼. 제일 많이 물어보는 거, 어, 많이 물어본, 나한테 질문이 들어오는 거랑 요즘에 뭐 디엠이나 쪽지를 보내시거나 전화하시거나, 나 전화번호 공개를 안 했는데 내 번호 어떻게 알고 전화하시지? 신기하다. 야, 구글에 치면 내 번호 나오냐? <laughs> 모르겠네. 여튼 전화를 하시거나 뭐 이런 구구절절한 막 이렇게 눈물의 메시지를 나한테 보내시는 것들이 있고 상담도 오시고 그래갖고 그거에 대한 답변을 하려고 영상을 틀었어. 자, 어, 세 가지를 할 거야. 늘지 않는 이유, 아파요, 다쳤어요, 어떻게 하면 느나요? 어, 이런 것들 세 가지에 대해서 일단 답변을 하려고 그러거든. 네. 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할게. 일단 이거는 이제 성인들의 기준으로 얘기를 할게. 성인들, 저는 뭐 몇 년 동안 했는데 늘지 않아요. 뭐 얼, 어, 얼마나 뭐 여기서 얘기는 지금 뭐 스트레칭에 대한 얘기겠지. 늘지 않아요. 선생님, 저는 뭐 언제 언제 다쳐갖고 했는데 그 비슷한 동작만 해도 안 돼요. 늘지를 않아요. 이런 거. 자, 일단 기준을 누구로 잡을 것인지 생각해야 돼. 늘지 않는 기준이 누구야? 나랑 같이 클래스를 듣는 내 옆 사람이야? 아니면 나랑 같이 클래스를 듣는 전공생이야? 누가 기준으로 했을 때 내가 안 늘었어? 전공생이랑 나랑 이렇게 기준점을 놓고 봤을 때 전공생은 몸으로 하는 활동, 신체 활동으로 하는 연습량이 몇 시간 되니? 하루에. 너랑 전공생이랑 비교를 했을 때 바-, 보면 쟤도 한 세네 시간밖에 안 하고 저도 한 세네 시간 해요. 우리는 비슷하게 해요. 그렇지 않아. 걔는 세네 시간을 해도 매일 하잖아. 그리고 세네 시간만 할 리가 없어. 더 해. 다섯 시간, 여섯 시간씩 해. 응. 그리고 이제 나는 물론 운동선수였으니까 난 리듬 체조 했잖아. 난 무용 전공생 아니야. 요즘 자꾸 나한테 발레 했냐고 물어보는데 나 아니야. 나 리듬 체조 했어. 이게 이제 같은 양의 운동량을 봤을 때도 근력 얼마나 할 것이냐, 유연성 얼마나 할 것이냐, 클래스 몇 개 돌 것이냐, 개인 레슨 얼마나 할 것이냐, 이렇게 봐야 되거든. 근데 그냥 절대적인 시간값으로 세 시간이니까 나도 세 시간 했는데 왜 쟤는 저렇고 나는 이럴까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안 된다는 거야. 저도 개인 레슨 받는데 왜 안 되죠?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야. 응. 연습량이 절대적으로 달라. 내가 계속 헷갈려갖고 옆에 지금 정리를 해놨어. 비중의 차이가 너무 커. 그리고 어떤 동작을 하기 위해서 아니면 스트레칭을 하기 위해서 준비적으로 할, 하고 있는 근력 운동이나 스트레칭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양이 달라. 세 시간, 네 시간 준비 과정이 다르거든. 그래서 느는 속도가 다를 수밖에 없는 건 거야. 이게 일주일에 한 번 세 시간 하는 거랑 매일 세 시간 하는 거랑 한 달치를 비-, 기준으로 해서 보면 니네가 한 달 동안 세 시간씩 해서 열두 시간 한 거를 얘네는 음, 삼, 육, 구, 십이, 사 일이면 끝내.
이게 일 년으로 갔을 때는 이게 양이 얼마나 다르니? 당연히 차이 날 수밖에 없는 거지. 어. 첫 번째, 내가 늘지 않는 이유는 기준점을 누구랑 잡느냐의 차이가 있는 건 거야. 자, 첫 번째 거 넘어갈게. 더 궁금한 거 있으면 더 밑에 달아. 내가 또 쓸게. 내가 또 이렇게 영상을 찍어볼게. 네. 눈물이 가득한 사연을 보내라. <laughs> 맨날 그런 선생님 저는 어렸을 때부터 저희 집은 가난했었고 막 이런 것들. <laughs> 아 진짜 그런 것들 구구절절 어, 그런 보내라. 두 번째, 아파요 다쳤어요. 진짜 이것도 엄청 많지. 아파요 다쳤어요. 아파요 다쳤어요. 그래서 늘지 않아요까지 연결되긴 하는데 아파요 다쳤어요 진짜 많아. 자, 근육의 길이에 대해서 아파요 다쳤어요. 자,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이렇게 이렇게 어느 날 갑자기 확 좋아질까요? 어떻게 하면 뭐 백팔십 도가 될까요? 이거 성인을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야. 전공생은 다른 얘기야.